또 걸어주면 1번 딸깍, 2번 24K의 딸깍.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 오늘 갖고 싶은 게 2번, 9번, 13번, 19번인데 각각 따로 있네요. 9번은 못 먹을 것 같고 2번 먹고 빨리 먹으면 바로 13번으로 넘어갈 텐데 1,000원 테스트하고 13번이 굉장히 힘들어요. 메인 상품이어서. 지금 탑에 있는 마스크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뽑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아, 2번 눌러주는데요. 저걸로 탑을 쌓아야 되는데 요걸로 탑 여기 세우고 요걸로 탑 여기 세우고 그렇게 해야 바로 열쇠가 이거 뭐야, 바로 열쇠가 가능하거든요. 옆으로 쭉 찔러 가지고 가로로 누워줘야 돼요. 음악이 커가지고 아마 또 멜로디를 입혀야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높아가지고 안 돼요. 이게 가로로 눕던가 어이구야. 아, 탑 2,000원에 세워주면 완전 thank you인데, 밑에 탑 건드리면 안돼. 마스크 건드리면 안돼. 어허, 뭐야. 야, 뭐에 꼈냐 또. 와, 내리막 탑이 됐는데. 근데 만약에 열쇠를 올려준다면, 아, 이거 2번을 빼면은 2번을 갖고 싶으니까 1번은 김이거든요. 2번을 빼주면은 아마 조금 내려앉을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 원래 놓는 위치 여기서 요만큼 오면 놔요. 넓게 잡았고 한 방에 올라가겠다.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아, 탑은 점점 낮아지고 있고 1번을 올렸다가 실패하면은 여기 박히면은 그냥 탑으로 쓰면 되니까. 우와, 큰일 났는데요. 1번을 잡으려면 자꾸 저걸 건드리게 되는데요. 야, 1번이 또 탑으로 그냥 들어가겠네요. 그럼 2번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있죠. 여기는 동그란 차력이라 무게중심이 내리막 탑이라 굉장히 불안해요 지금.
뒤쪽을 잡아서 공중에 들었을 때 회전을 해주면 내리막탑 위에서도 좀 멀쩡하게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3번이 토로 공구 세트. 저 요즘 토로 공구 세트가 여러 군데 많이 있네요. 한 발 걸렸고 올라가면, 아, 탑이 이거하고 1번 하면은 3번은 지금 탑 밑에 깔려 있어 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 이건 올라가겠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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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요. 걸리는 발 한 발만 딱 걸려주면은 한 발. 시간 14초. 안에 한 타스 넣어서 탑 건드리면 안 돼. 꼭 두 발이 들어가면 한 발이 탑을 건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하, 아쉽게 떨어지진 않겠는데 아우, 조심스러워요. 그렇죠? 1번 탑 안 건드리고, 아, 걸리는 발만 싹 잘 걸리면 되는데 걸리는 발이 저 출구통에 있는 발이어가지고. 돌타 짧게 뒤 출구통에 있는 발만 이렇게 돌려가지고 걸어주면 됐죠? 이제 문제는 3번인데 5,000원짜리가 없어가지고 박스까지 들었다. 바로 나오면 thank you. 어허. 이제 3번을 한번 빼볼게요. 3번을 빼면 와장창 무너지겠죠? 안 걸렸다. 뭐죠 이거? 충전식 고급 보풀 제거기? 보풀 제거기 필요 없고, 이거를 탑으로 넣을 걸 그랬나요? 와, 망했쥬? 탑 완전히 무너졌쥬? 일단 끼기 전에 뺀 다음에 멈췄네요. 빼졌다. 빠졌고, 요거를 top으로 여기 top에다가 놓고, 어허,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다른 거 짚지 말고 3번만 세로로 딱 들어가지고 올려주면은, 아, 놓는 위치에요. 저기 3번이 토르. 아, 저거 공구 세트 여기다 올려줘라. 봤죠? 놓으면서 유리 딱 때리는 거. 아, 요거 5,000원짜리가 없는데. 3번을 들어가지고 앞쪽으로 오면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거든요. 원래 이제 리터치 해가지고 끌고 와야 되는데, 어허, 아, 이렇게 1,000원씩 1,000원씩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는데. top이 지금 낮아가지고 이렇게 비스듬히, 여기 비스듬히 쓰면은, 아, 요거는 포기하는 걸로. 야, 두 개, 간단하게 두 개, 작은 망 뽑는 거는 굉장히 쉽죠? 자, 이거 끊는 게 어딨지? 잠깐만 끊고 올게요. 자, 끊고 1번 딸까 양반김 요런 거 뽑아가면 중전한테 안 혼나고, 2번 24K 딸깍 요런 거 뽑아가면 중전한테 칭찬받고. 자, 오늘은 요렇게 두 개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